리틀 나이트메어스 투 티저가 지난 팔월에 공개되었죠. 벌써 몇 달 지나버렸지만, 그래서 뒷북일 수 있겠지만 여전히 이 예고편을 해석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제작진과 내통하는 <laughs> 그런 인물은 아니기 때문에 과연 여러분보다 제가 뭘 더 알아낼 수 있을까 싶긴 합니다만, 확실히 이번 티저 영상은 떡밥을 무진장 뿌려뒀더라고요. 일단 제 눈에 잡힌 몇 가지 정보들을 여러분과 공유해볼까 합니다. 우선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예고편 직접 한번 풀로 보고 오시길 추천드리고요. 제가 놓친 부분들 있으면 얼마든지 편하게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나노 단위로 티저 훑어보기로 하죠. 해안가 같은 느낌인데요. 물에 거품이 일어있죠? 파도 같은 느낌. 아니면 오염돼서 그런 건가? 그 와중에 티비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어딜 봐도 전력 공급이 될 만한 게 근처에 없는데 말이죠. 배터리로 돌아가나? 무튼 평범한 티비는 아닐 것 같죠? 그 앞에 엎어져 있는 한 아이. 더벅머리에 긴 옷, 코트인지 원피스인지 파자마 같기도 하네요. 누굴까요? 어두컴컴한 방에 혼자 앉아있는 아이. 방금 전 친구랑 동일 인물인지는 모르겠지만 들고 있는 것은 오르골입니다. 바닥에 그림도 몇 장 보이네요. 잘 보면 뒤에 침대 옆에도 그림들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그림들은 이전 시리즈에서부터 꾸준히 등장하고 있는 거죠. The Hideaway 은신처 편에서는 그림을 그리는 게 노움들이었다는 것도 알 수 있었고요. 그 노움들이 아이들일 거라는 추정도 지금 하고 있죠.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박스를 뒤집어 쓴 프라이머리. 앉아있던 아이는 똑바로 서서 상자 친구와 마주봅니다. 이 상자 친구 이름이 바로 모노죠. 리틀 나이트메어스의 새로운 영웅이라고 소개된 캐릭터로 이번 신작의 주인공 되겠습니다. 모노가 runaway kid인 게 아니냐라는 설도 있었지만 제작진이 일축했죠. 아니라고. 이제 리남의 세계관에서는 공식적으로 세 명의 아이들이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무튼 모노랑 이 친구랑 눈이 맞아서 <laughs> 랄까 어떤 으슥한 숲으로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여기에도 티비가 있습니다. 심지어 또 불이 켜져 있죠? 대체 뭐가 나오는 걸까? 하얀 화면만 보이는데요. 아래 티비 상태가 메롱인 걸로 봐서는 이 티비들 모두 버려진 것이거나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에요. 하긴 숲 한가운데 티비들이 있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죠. 이 숲을 지나가다 보면 바로 이런 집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 집 주인으로 추정되는 인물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캐릭터 이름은 Huntsman, 사냥꾼입니다. 그것도 Relentless Huntsman, 무자비한 사냥꾼이라고 소개되었죠. 그런데 이게 왜 허수아비 룩을 <laughs> 하고 있는 건지는 의문이네요. 코믹스에 나오던 얼굴 이상한 캐릭터들도 떠오르고요. 그 아이들 잡아가던 헌터 말이죠. 다시 돌아와서 여긴 어딜까요? 모래, 티비, 티저 시작 부분의 그 장소인 것 같죠? 뒷부분까지 보면 알겠지만 여기가 바로 식스가 있던 곳입니다. 뭐에 가기 전에 아이들을 교육하는 보딩 스쿨, 기숙학교 그런 느낌이네요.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 친구 바지를 입고 있어요. 긴 코트에 발목까지 오는 바지. 이거 모노일 확률이 높겠죠? 그럼 식스가 살고 있던 이곳에 모노가 찾아오게 된 거군요. 그것이 의도된 건지 우연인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이번 게임에서는 유독 빨래가 많이 보이는 느낌입니다. 이전에도 옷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그건 전부 주인을 잃은 물건들이었죠. 심지어 소각되고 있었고요. 이 편에 나오는 빨래들은 아마 다 주인이 있는 옷들이겠죠? 그게 유독 힘없이 늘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중간에 등장하는 이 여인의 이름은 새디스트 선생님. 캐릭터 이름이 진짜 그냥 Sadistic Teacher입니다. 딱 봐도 폭력, 체벌, 강압의 이미지죠. 선생님이 있다는 점에서 이곳이 학교일 가능성이 더 높아지네요. 그리고 방금 모노와 만났던 아이. 아니나 다를까 얘도 옷을 갈아입는데 바로 노란 우비죠. 이렇게 해서 우비소녀 식스의 탄생 비화가 밝혀집니다. 그냥 주워 입은 거였어요. 굳이 왜 노란색인지 의미 부여를 더 이상 할 수가 없게 되는 걸까요?
이 장소가 잘 보이진 않지만 카페트가 모노가 식스랑 마주했던 이 침실 카펫이랑 같습니다. 다만 여기는 침대나 그림들은 안 보이고 뒤에 커다란 luggage bag만 보이는 걸로 봐서는 이 게임이 횡스크롤로만 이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벽의 한쪽 면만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 여긴 다른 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방 크기도 옆에 물건들 크기도 식스에 비해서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요. 얘는 저 우비를 어디서 가져왔을까요? 여기서 갈아입는 걸 보면 이 방일 확률이 또 저 짐가방일 확률이 높은데 말이죠. 자, 다시 헌츠맨. 영 좋아 보이지 않는 작업 중입니다. 사냥감을 도축하는 작업장인 것 같죠? 잘 보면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가 테이블 위에 놓여 있는 것 같은데요. 귀, 다리, 꼬리 같은 게 보이는 것 같은데 쥐 같기도 하고요. 개 같기도 하고요. 어쩌면 우리 세상에는 없는 짐승일 수도 있겠고요. 그나마 동물을 잡아서 <laughs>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는 건 왜일까요? 그리고 다음 화면, 뜬금없이 고층 빌딩인데요. 저기서 파괴광선 같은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계속해서 등장하는 티비들이랑 연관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이 빌딩의 명칭은 시그널 타워고요. 신호를 보내는 탑. 모노와 식스는 바로 이 타워가 보내는 시그널을 멈추기 위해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 말인 즉슨 여기서 보내는 시그널과 그 티비들이 송신하는 장면들이 어떤 막아야 하는 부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거겠죠. 이 타워가 악의 축이다, 이 말입니다. 바로 이어지는 티비씬. 어른 같아 보이는 사람들이 줄지어 서서 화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 비슷한 생김새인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또 뭔가 홀린 듯이 줄 서서 앞만 보고 있고요. 이 길을 잘 보면 골목길인데요. 어둡고 축축해 보이는 게 코믹스 중에 비 오는 날에 멍하게 줄지어가는 어른들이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그게 떠오르네요. 가까이서 보니 얼굴들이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다 똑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이 편에서도 등장하는 부엌. 투에서는 공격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국자 같은 아이템을 주워들고 적들과 싸워서 밀쳐내거나 떨궈낼 수도 있고 기절시키거나 아예 물리쳐버릴 수도 있죠. 모노가 한 아이를 가격하니까 머리가 도자기처럼 조각납니다. 그야말로 뚝배기가. 보니까 뒤에 여자애도 있네요.
무튼 자기로 만든 아이들이 있다는 거. 이게 진짜 이 자기들의 머리인지 단순히 가면인지는 플레이를 해봐야 알겠지만 느린 화면으로 봤을 때는 그 속이 빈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가면이 숙녀도 그렇고 그림자 아이들도 그렇고 계속해서 등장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무시할 순 없겠네요. 머리 모양이 각자 다 다른 것도 의미심장하고요. 이걸 깨면 아이들을 죽이는 건지 또는 저주 같은 것에서 풀어주게 되는 건지도 궁금하네요. 주인공이니까 마냥 학살하는 건 아니길 바라봅니다. 아, 잠시만. 이 게임 그러고 보니 여전히 알콩달콩 썸 타는 둘. 이 편 장르는 로맨스 스릴러인 걸까요? 이쯤에서 무드 깨는 헌츠맨 등판, 그리고 새디스트 선생. 다 먹은 사과를 책상에 올려놓은 것이 거슬리네요. 다 먹고 안 버린 모양새가 탐욕스러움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 왜 마치 사냥감을 과시하려고 전시해두는 것처럼 말이죠. 저기 갈변된 색이 괜히 꺼림칙하기도 하고, 또 사과는 선악과의 이미지가 강해서 자연스럽게 뱀, 사탄이랑도 이어지는데요. 마침 또 게임 포스터에 등장하는 새디스트 선생의 모습이 뱀처럼 목이 길게 늘어나 있다는 거. Too much 해석인 걸까요? 새로운 장소, 식스는 우비 쓰고 모노는 상자 쓰고 있네요. 아마 게임 중후반 장면이겠죠? 밧줄을 타는 식스와 모노. 침대가 왜 저렇게 묶여있는 걸까요? 보통 침대는 편안한 가구고 잠을 청할 수 있는 휴식의 공간인데 바닥이 아닌 천장에 고정돼서 그것도 아주 위태롭게 매달려 있죠. 문득 본편에서 베로니카가 나오던 그 티비, 관리자에게 쫓기다가 보게 되는 티비 기억나시나요? 거기 채널 돌리다 보면 침대에 누운 아이를 덮치는 검은 그림자가 나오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런 걸 보면 이 게임에서 침대는 안전한 장소가 아닌 것 같죠? 오히려 밤이 찾아오면 더 웅크리고 긴장해야 하는 위험한 곳인 것 같아요. 다음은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식스는 아직 우비를 입지 않은 상태인데요. 그런데 얘가 지금 밟고 있는 걸 보세요. 손, 그것도 아주 커다란 손입니다. 이걸 맨발로 막 밟고 있죠. 모노는 파이프 같은 걸로 때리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잘 보면 아직 움직이고 있어요. 또 주변엔 다 신체 부분들, 천장엔 다리가 잔뜩 걸려 있고요. 뭘까요? 이번 편 장기 매매범 터는 걸까요?
그 다음 씬은 더 충격입니다. 침대에 손과 머리가 없는 사람이 누워있는데 슥 일어납니다. 옆에 링거대, 바닥에 붕대들, 칸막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병실 같은 느낌의 방인데요. 그렇다면 이 사람은 환자인 것 같은데, 그쵸? 일 편에 그림으로만, 그것도 게임 데이터로만 등장했던 의사가 있다고 제가 게임 해석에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어쩌면 여기에서 드디어 이번 편에서 그에 대한 정보가 조금 더 밝혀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그림이 뜬금없는 떡밥이 아니었다는 게 괜히 기쁘네요. 의사, 병실, 또 여기저기 걸려있는 신체 부위들에 대한 비밀이 밝혀지면 이전 편들에서 봤던 기괴한 모습의 인간들에 대한 정보도 더 풀릴 수도 있겠어요. 점프하는 모노, 또 손 건네는 식스. 참고로 리틀 나이트메어 투는 싱글 플레이 게임입니다. 우리는 모노로 플레이를 하게 되고요. 하지만 식스랑 계속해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진행하게 될 거라고 해요. 뭐 서사적으로나 플레이적으로나 모두 식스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무튼 우리는 모노로만 움직인다는 거. 자, 다시 교실. 학생들이 모두 아까 그 도자기들이죠. 설마 여기서 어떤 세뇌 교육 같은 걸로 머리가 비게 되면 도자기가 된다, 뭐 이런 건 아니겠지? 그나저나 이렇게 <laughs> 겁나는 분위기인데 센터로 당당하게 들어가다니 우리 아이들 겁을 너무 많이 상실한 것 같아요. 아니면 혹시 전 선생님이 앞을 못 보는 걸까요? 그쵸? 너무 대놓고 들어가는데. 다음은 또 하나의 티비. 그곳에 모노가 손을 뻗으면서 티저 내용이 끝이 납니다. 아마 모노가 그 시그널 타워와 티비에 대해 뭔가 좀 아는 인물인 것 같아요. 그쵸? 아주 짧게 등장하는 검은 실루엣. 굉장히 갸냘파 보이는데 정확하게 보이진 않죠? 일단 모자를 쓰고 있고요. 굉장히 길쭉하고 얇은 신체를 갖고 있고요. 이와 비슷한 장면이 지난 디엘씨인 The Residence, 숙녀의 거주지, 거기 쿠키로도 등장을 했었습니다. 쿠키 영상에서는 다 먹은 그릇들이 막 쌓여있는 쿰쿰한 냄새가 날 것 같은 어떤 방에서 티비에 이 장면이 번쩍이듯이 잠깐 나오고 끝이 나는데, 그런 걸로 봐서는 아마 시그널 타워에서 수신받아서 작동되는 이런 모든 티비에 이 장면이 동시에 나왔을 것 같고, 그렇다는 건 이걸 아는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걸 수도 있겠죠. 비밀리에. 이 실루엣의 주인이 누군지 아는 사람만 알아볼 수 있는 메시지.
그게 어쩌면 모노일지도 모르겠고요. 그리고 방금 모노가 티비에 손을 뻗었던 그 장소가 이 쿠키 속 장소와 굉장히 흡사한 모습이라는 거. 수상하죠? 이쯤에서 모노라는 이름, 좌우로 분리되지 않는 한 개의 신호를 재생하는 오디오 시스템을 모노라고 하죠. 반대는 스테레오고, 왼쪽으로 들어도 오른쪽으로 들어도 똑같은 소리인 거. 그 말은 혼돈이 없는 단 하나의 메시지만을 전한다는 거고, 그런 모노가 식스를 찾아서 시그널 타워를 찾아 그걸 끄려고 한다는 것은 이 타워가 내보내는 시그널이 모노가 가진 하나의 메시지, 변함없는 메시지랑은 다른 변질된 또는 거짓된, 티비를 보는 사람들의 눈과 귀를 가려버리는 잘못된 정보를 쏟아내고 있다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또 일 인극을 모노드라마라고 하죠. 결국 이 여정은 모노 혼자서 달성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뜻인가 싶기도 하고요. 우리가 게임 내도록 식스랑 함께하지만 결국엔 싱글 플레이인 것처럼 식스는 뭐, 목구멍으로 가서 자신의 여정을 이뤄내듯이 언젠가는 모노도 식스와 헤어져서 자기만의 목적을 달성해내야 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이전 주인공 식스의 이름이 숫자인 만큼 모노를 그냥 숫자 일로 해석해 볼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일 번 나왔고 육 번 나왔으니까 이, 삼, 사, 오 나오면 시리즈가 끝나는 걸까? 그렇다기엔 우리 러너웨이 키드가 가지는 숫자 느낌이 너무 없죠. 또 그냥 엑스트라였다고 하기엔 비중도 제법 크고 너무 정들어 버렸고. 그리고 이번 편 스토리는 목구멍, 뭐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 뭐 바깥에 있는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다고 해서 대신 이 뭐가 어디에서 오게 된 건지, 어떻게 해서 그런 장소가 만들어지게 된 건지 이런 거는 이 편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알 수 있을 거라고 인터뷰에서 제작진이 언급을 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뭐가 이 세계관에서 존재하는 어떤 필요, 수요로 인해서 만들어진 곳이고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돌아가고 있고, 그 달성 방법은 표면적으로는 손님을 태우고 끝없이 먹이고 하고 있었고, 또 그 안으로 들어가 보면 아이들을 가두고 마법을 걸어서 노움으로 만들어서 노동력으로 쓰고 있었죠. 이걸 세계관에서 봤을 때 어떤 수요로 인해서 이런 공간이 만들어지게 된 건지 그런 추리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분명 그 수요와 목적은 그닥 깨끗한 건 아닐 것 같죠?
제일 마지막 장면, 티비에 등장하는 로고, 눈 모양 가운데가 이제 식스가 아닌 모노죠. 모노가 주인공이고 또 왠지 이번 여정도 누군가가 감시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그 실루엣의 주인이 그 감시자일까봐 두렵네. 아, 최근에 공개된 굿즈 혹시 보셨나요? 거기 식스의 상태가 좀 이상해요. 마치 관리자처럼 기다란 팔을 하고 있고 한쪽 발은 또 완전 꺾여버렸거든요. 안 그래도 얘가 숙녀 잡아먹고 나서 어떻게 변했을까 걱정이었는데 이건 영 느낌이 안 좋죠. 쎄한데. 자세도 마치 모노를 집어 삼킬 것처럼 하고 있네요. 그런데 이 와중에 우비는 어떻게 늘어나는 거지? 제작진이 원피스를 감명 깊게 봤나? 이 영상은 트위터에서 본 건데요. 글은 그냥 평범하게 굿즈 이벤트였어요. 티저 영상에서 불이 켜져 있는 티비의 개수를 맞추면 이 스태츄, 피규어를 준다고. 하지만 댓글들은 다들 우리 식스 무슨 일이냐 이렇게 난리였지만 뭐 무튼 식스에게 어떤 변화가 있긴 있을 건가 봐요. 그게 이번 편에서 나올지 다음 편에서 나올지 그게 관건이겠고요. 부디 우리가 식스를 물리쳐야 하는 그런 끔찍한 전개는 아니길 바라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봤습니다. 생각보다 떡밥이 많아서 그냥 예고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절주절 떠드는 영상으로 만들어봤어요. 길이도 제법 되죠? 발매일이 더더욱 기대가 되는 티저였는데요. 내년이니까 아직 한참 남았지만 여러 번 또 돌려보면서 놓친 부분 없는지 살펴도 보시고요. 제가 몰랐던 떡밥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할게요. 안녕!